아, 이렇게 사금지 또 아침부터 돌아다닙니다. 아침부터 돌아다니고 새로 오신 분도 있어요. 처음 뵙는 분인데 이분은. 어, 근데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장비가 와, 진짜 멋있습니다, 이거. 공을 많이 들인 장비 같고 근데 파워 뱅크는 뭐 통으로 만들었어요. 그래도 멋있네, 저게. 어, sluice는 작은데 어떻게 이거는 또 bilge가 상단에서 물이 들어갑니다. 아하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이건 뭐예요? 이건 뭐예요 이게?
이게 저 뽑아내는 거예요.
아 이게 bilge 같은 역할을 하는 펌프예요?
예.
아하
근데 아이 만들어 놓고 아파가지고 실험을 못했어.
예 예,
뭐 한번 집에서 그냥 욕조에서만
예. 아니 이게 저도 예전에 이런 걸 이런 타입을 만들어 봤지만 또 요새 다른 분도 이런 타입을 만들더라고요. 근데 지금 그 확실하게 뭐 성능이 아직까지는
아, 시원해. 아, 그래서
근데 sluice가 마음에 드네.
그냥 병원에 있다가 나왔다가 또 병원에 생각하면 그냥 마- 만들어 보고요. 아이고, 마음이 오래
그건 왜 푸는 거예요?
예.
아, 짧게 쓰시려고?
짧게 쓰려고. 아, 뭐.
아하. 아하. 모래를 빨아야죠. 물이 문제가.
아, 아, 요거를 한번 맞, 대보세요, 손을.
아니,
아, 손을 대보세요.
오, 압은, 압은 잘 나오네. 압은 잘 나와요.
괜찮아요? 이 정도 압이면?
응. 근데 이제 돌맥힘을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가 문제예요, 이게.
아, 돌, 돌맥해도 다 돼요. 돌 큰, 큰, 크면 안 들어가고, 이게,
슬루시아, 슬루시아 물을 넣어보세요.
예, 요게, 이게, 아이고, 아이고. 또 마, 마, 마음이 급하니까는, 이게,
이게 잘만 되면은 좋은데, 이게 지금 저도 예전에 만들어 봤걸랑요.
예.
그리고 이제 다른 분도 이, 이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제가 예- 예전에도 영상을 그분 것도 올렸는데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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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이렇게 하다 보면
아직까지는 이런 스타일이 완전체가 나와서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항상 이래 글쎄 항상 시험 단계만 거치다가 이렇게 사양되는 경우도 있고 제품들이 아 그렇게 그런 게 있더라고.
판매 그런 건 안 하고요.
그 굉장히 이 타입이 굉장히 어려워요.
까다로워요. 까다롭고 미세해요.
굉장히 어렵다고. 예.
되게 미, 미세하고, 아, 이- 이거를 여기다 꽂아야지.
제가 예전에 이걸 모래를 자갈을 빨아서 원활하게 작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능이 돼야지.
완벽하죠.
그쵸. 그렇지 않으면은 힘들어요.
이거 다시, 이거 다시 넣어가지고. 아, 아 촬영하신다니까, 이거 막 서두르다 보니까,
예. 아 그래도 저 뭐야 얼굴은 안 찍어요. 돈 달라 그럴까 봐. 500원 달라 그러면 아 돈이 없어 500원짜리가. 아 새로운 기계 나오면은 제가 항상 이렇게 사금지에서 보이면 저는 찍어요.
어,
아, 예, 이런 장비들을 왜 이것도 하나의 좋은 정보가 되걸랑요.
어, 어떤 걸 뽑아, 뽑아요, 뽑아요.
자갈모래를 빨아야죠.
이게 선이, 이게 앞으로, 자갈보리를 어디로 가는 거야?
자갈모래를 빨아야. 아 이런 데서 빨아보세요. 이런 데서 그냥.
아, 여기서요?
예.
이게 거꾸로 가네.
오, 물은 잘 나옵니다. 물은 기가 막히게 나와요. 오.
맥히지도 않아요, 이거. 맥힐 일이 없어요.
끝에 맥혔어요, 이거.
어디, 어디요?
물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맥혔어요.
아, 이거?
예.
여기,
그래서 이제 그런 게 문제예요. 사실은 빌지는.
그런 거 사장. 이거 배우고 갈 거다.
예. 아, 이제 새로운 기계가 왔네? 몰라, 나도. 처음 보는 기계.
어, 여기가 여기 기우네. 여기, 여기를 이제 보강해줘야겠네.
아, 그거는, 이거 제가 매- 영상에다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요. 돌 얹으라고, 이렇게. 돌 얹으라고, 이렇게.
물을 뿌리니까 이게 부, 부은 거하고 틀리네, 또.
예. 돌을 많이 얹으면 돼요. 근데 그게 장시간 계속 돌을 띄워주고 쓸 수 있으면 이게 성능이 좋은 거예요. 성능이. 어.
아, 이- 이게,
아니, 돌을 얹어야 돼요. 이쪽에다. 이쪽에다, 이- 이쪽에다 돌을 얹어줘야지 어느 정도 바란스가 맞고. 그렇지.
아, 이- 그 생각을 못했네. 이게, 이게 물, 물 때문에 기울어지는 생각을 안 했네.
이쪽에다 하나만 더 얹으면 거의 맞을 것 같은데, 바란스가.
한 두 달 걸렸을 거예요. 내가 안 맞아. 한두 달 걸렸어. 오늘. 어려움 재수없게 이거 오네. 해보고 또 해보고 또 해보고. 이거 막는데 얼마 걸렸어?
아이, 성공하고 실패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요.
어.
그리고 2년 걸렸어요.
예, 그, 그, 두, 두 달에서, 두 달에서 이제 영항에 더 붙여야 되네.
예?
두 달에서.
아니 장비를 머리만 그물 하루에 얼마씩 빼내는 거예요. 2년 동안 하셔갖고 이거.
품어봐요.
호떡 주세요.
품어봐.
이거. 이거로 바꾸려고요. 긴 거로.
품어봐.
휴지가 죽여버렸어요. 아.
어, 자, 날 캐요!
저 물이 차야 돼.
아, 물이 차야 돼요? 그 안에 펌프가 어떤 방식이에요? 예? 사장님. 펌프가 방식이 어떤 거요?
아, 그죠?
예.
그냥 저기 빌지 못해요. 빌지 못해.
아, 빌지모터로.
아, 그 개조해가지고 한 거예요.
아.
야, 압이 엄청 세납다.
아, 엄청 세네.
이 압이요.
어.
한번 보시면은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이 자, 이, 이 자랑하려고 한 건 아닌데,
아, 그 자랑을 해야 돼.
이, 이 손도 짧고, 어차피 이거 갈라 그러니까, 그냥 갈을 갈면서. 뭐. 아, 아까 이 하늘이 그냥 보내주지 않는다니까요. 꼭 하나씩 망가뜨려가지고 사람을 힘들게 하면 근데 이게 고장이 안 나는
요거나 보고,
예, 봐봐요, 안에.
하면은,
아, 이게 통째로 다 빨아들인다고?
아니, 요거나 보고,
안에 날개가.
여기에 여기에 물이 역할을 손, 손 한번 갖다 보세요.
오. 손 조심하세요.
아니, 여기 물이 나가야지.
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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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더, 뭐 맺혔나?
아, 아유, 놀래라. 야.
계속 가봐요.
아, 딱 세다.
오.
이거는 뭐, 아홉 덩어리도 빨아들이겠네.
내가 지금 보는 빌지 중에서 이거 보,
예.
최고다, 이거.
이거보다 센 건 없어요, 세상에, 지금.
예.
이거보다
보통 빌지 압 세다는 거에 두 배 정도 세요, 이게.
어, 이 정도 압이면 이거 좀 넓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,
아니, 이거, 아니, 아니.
갖고 다니기 불편해가지고요.
불편한 게 아니고, 이거 좀 커야 돼.
이, 이 손이요, 그냥 빨려 들어가요.
이게, 이게 바람이 불잖아.
예. 야, 엄청 세네.
자빠져. 한번 봐봐.
사장님, 놀, 나 깜짝 놀랐어.
어우, 이거 갈 때 내 주고 가.
아니, 놓고 갈 거예요, 어차피.
응.
놓고 갈 거예요.
복 받을 거요.
에
악수.
어디다 놓고 간다고?
악수. 자, 끝.
놓고 갈 거예요.
악수에서 끝.
놀 때는 저기가 좋은데.
얼, 얼마 들었어?
만드는 것보다도 이, 이 성공하고 실패하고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런 게 그죠?
아, 이렇게 하고 이것도 잘 만들었어. 이렇게. 어, 예.
그냥 쫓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걸치는
그게 근데 많이 들었어요.
아니, 요거, 요거 제작하는 데만 그냥 그거는 떠나갖고 얼마, 얼마 들어.
이건 공개를 못해요. 공개를 못해요.
오, 야.
제가 지금까지 다니는 빌지 중에서 압이 두 배 세요.
오.
최고 세다는 빌지보다 압이 두 배가 세다고.
근데
엄청나요.
이거 센 거 대신에 길이가 이거, 이거, 이게 약해.
이거 이거
예.
작어.
작아요?
어.
슬루이스가 좀 작다는 거지.
다 흘러버려. 다 흘러.
내가 여기를 좀 길게 갖고 뭐를 이렇게 만들던가.
어, 다 흘러. 길고 넓고. 이거 이만큼 세잖아.
근데 아니
내가 적어줄게. 이만큼 세잖아. 이걸 크게 하고 250으로 만들어요.
어.
250으로 만들어도 그럼 다
아유 무겁더라고요.
아니 아니 무거운 게
250으로 만들었는데도.
사장님, 이거 개발을 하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
예.
진짜 끝내주네요.
진짜
아유 감사합니다.
이게 계속적으로 쓸 수만 있으면은 뭐 엄청난 거예요.
계속 써요. 이게 앞에 맥주만 하면 다 똑같잖아요.
그러니까,
요거
저, 저 이런 거 막
예.
어?
맥주만.
요거 250으로 만들어 갖고 저 저 저 뭐고 1m로 만들어 갖고 나한테 좀 팔아.
진짜 이거 이게 진짜 괜찮은데.
안 돼요.
에?
와, 시원합니다. 물이 진짜 시원하게 내려오네요.
예? 근데 춥다 배가 너무 작아가지고.
근데, 아니, 근데 배가 작으면 위에 치마를 덮으면 돼요.
예. 아, 치마.
예, 위에다 쭉 끝에까지.
내가 그 너무 세가지고 이거 물빠지 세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도 세네.
저 치마 있잖아, 저런 치마. 저, 저 빌지 스- 슬루이스에 보면은 위에 이렇게,
아니 저기 있잖아요. 저거 덮는 거요.
예, 예,
그 하수구 배관 막는 거 크게 쓰잖아요. 검은 거.
예.
그 감싸는 거 있어요. 연결해가지고. 그게 고무로 돼가지고요.
그걸 덮으면 이게 와류가 죽어요.
그것도 튼튼하더라고요. 어, 그걸 해야겠는데.
물이 출렁출렁 하는 게 많이 줄어든다고. 그 위에 치마를 덮어놨기 때문에.
어.
그래서, 그,
아까 등도 다 빠져나갔어요.
그러고, 아, 이거를 이제 제가 맨날 영상에도 얘기를 하죠.
앞에서 봤는데.
자, 이렇게 세우라고 슬루이스를. 이렇게.
어, 그러니까는,
이렇게. 이렇게 눕히면,
또 이렇게 또 괜찮잖아요.
예, 돌을 고여서 눕히면, 아, 잠깐만, 들어봐.
이거 뭐 괜찮아요, 오늘은.
예.
그렇죠?
그러면은 금이 이제 뒤에서 걸릴 게 앞에서 걸려요.
어.
이 뒤에서 걸릴 게 이걸 눕히면 앞에서 걸린다고. 눕히면. 그리고 여기다 치마를 덮으면, 치마를 덮으면 이 출렁출렁하는 이 물살이, 물살이 많이 죽어요.
아니, 다 되는데. 큰일 났다. 집에 가려면.
저 치마 덮었잖아요, 저기.
네.
저 기계, 저 기계.
이제 예, 그런 걸 약간씩 보강을 하시면은 이게 너무 이렇게 물살이 많이 치면 금이 앉았던 것도 도망가요.
치마를 덮으라고요. 예.
앉았던 것도.
더, 나, 난 그래서 이거를 더 높이 할까 생각했거든요.
아, 그거 하지 마세요. 이걸 높이면 여기서 또 아로가 생겨요. 넘으면서. 그쵸? 그쵸?
예.
분명히 생겨요. 그러면은 지금 만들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 치마를 여기까지 덮어요.
여기서부터. 여기서, 여기 붙여가지고 그냥 딱 붙이면 돼요.
그쵸? 예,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래갖고 여기까지 덮으면 치마가 약간 2mm 이상 되는 거 물살이 세니까 2mm 이상 되는 걸 덮으면 물살이 출렁거리는 게 많이 죽죠.
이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아까 여기 금 몇 개 있었는데 물빨 세니까 다 날라왔어요.
아, 어디에 있, 있겠죠. 패닝하면 나와요.
아니, 해, 해봤어요. 근데 두들 나왔어요.
아.
어.
근데 세상에 이렇게 앞센 거 저 못 봤어요.
예?
이렇게 앞센 거 못 봤다고.
이거 잘만 수정하면 좋겠어.
예, 제가 이제 저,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한 게 있는데 모르겠어요, 이제 어떻게. 여기 봐봐.
이거 물, 물, 물 빠지면 안 될까?
음, 압은 엄청나요. 압은.
원래 이게 짤막하게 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그게 더 힘들더라고. 이게 고무, 이거, 이거 짤막하게 이거, 이거 되니까 좋네. 어, 이렇게 돼가지고, 호스.
음, 아까는 기계를 그냥 땅에다 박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호스로 연결해서 그렇게 빨 수도 있고, 에,
예. 호스, 그러니까,
향이 얼굴 나가도 돼요?
왜 나도
아, 그래요? 나 돈 500원 달랄까 안 찍었어요.
아주 잘생긴 얼굴 나오면 좋죠.
예?
난 뭐든 500원만 주고.
뭐, 또 뭐, 재준 것도 아닌데, 뭐.
아, 근데 대체적으로, 아니, 대체적으로 사람들이 얼굴 나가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요.
매일 노는 놈이 저거 하는구나. 그러겠죠, 이제. 전 괜찮아요.
에, 근데 진짜 잘 만드셨어요.
어,
왜 그러냐면 제가 초창기에 이런 걸 해봤잖아요.
예.
어, 그래 해보고 지금도, 아, 지금 어느 분은 이걸 지금 진행형이에요. 이 시스템을.
예.
근데 아직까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완성을 했는지.
이게, 제, 제가 이것도요, 이거 뭐 가르쳐주는 노하우니까는,
예.